유튜브 한번 봐볼까? 또 오늘 원창연 뭐 선수 분석 잘하고 있나? 창현이도 한번 봐볼까? 원래 구독자들 좀 많고 이렇게 좀 잘 나가는 애들 거 참고해야 돼. 한번 봐볼까? 어? 뭐야 이거? 내 유튜브인가? 뭐야? 이 썸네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내 거 유튜브 아니잖아. 원창현 거잖아. 형님! 이 새끼 뭐지 이거? 계열받네?
왜?
아니 이리 와보세요. 계열받네. 이거 내 걸 뭐 초상권에 있는데 이걸 쓴다.
아, 왜?
뭐야 이 썸네일 이거 뭐야?
왜?
아 이거 봐보세요 형님.
왜?
원창현 이거 옛날에 나 이거
<laughs> 이거 뭔데? <laughs> 이거 뭔데?
웃지 마세요 진짜.
야, 니 뭔데 이거 머리가? 우와, 어디까지가 이만데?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 이마가 왜 중요해?
<laughs> 뭐, 사무라이 이호.
아 이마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머리 이거 내 건데, 이거 내 사진 이거 그때 이거 굴욕적인 사진인데 이거 갖다가 지금 썼잖아.
뭔데?
리뷰하는 데다가.
누군데? 원창이야?
원창현
와, 원창이야 편집자 센스 오지구요.
뭐 스위스가 오죠 형님. 이거 나 초상권 신고할 거야.
이거 바로 썸네일 오그로 장난 아니네.
아 나 이거 진짜 안 돼. 이거 못 참아. 나 원창이 전화할게요.
헐, 신고. 아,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전화하지 마라, 전화하지 마라, 전화.
나 몰라. 나 지금 전화할 거야. 안 돼, 안 돼. 진짜.
아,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아 뭐요? 아 전화할 거요. 아 전화할 거야.
아니, 니 저번에 박준호한테 참교육 한다더만, 참교육 당하더만.
아 어차피 창현이는 멍청해갖고 어차피 좀 약간 무식해요. 쟤 무식해가지고 어차피 제가 전화하면 그냥 죄송합니다 할 거예요. 죄송합니다 하면 됐지. 됐어요.
<laughs> 아니, 그래봐야 분명히 응 꺼져 이렇게 할걸?
아, 야 몰라. 전화할 거야. 전화할 거야.
야, 그럼 전화하면 밥 안 사준다 오늘. 굶어라니.
아 그러면
굶어, 다이어트 해.
아니 밥은 먹어. 아 근데 근데 형님 저 화나는데 복수해야죠 형님 제가.
복수는 어? 게임으로 해라. 피파 BJ는 게임으로 복수한 거야.
아 나 창현이랑 붙으면 힘든데. 나 질수. 그래 씨 원창현 내가 무조건 이긴다. 내가 공격인데 저격해서라 내가 무조건 이겨가지고 한 판 이기면 다시는 원창현 안 붙을 거야. 씨. 12연승을 달려가는데 점수는 8점밖에 못 먹고 등수는 그대로. 한 번 더 가볼게요. 아 밴드비에서 좀 많이 느리다. 차줘야 될 것 같은데 좀 많이 느려요. 자, 가볼게요. 뭐야. 아 창현 뭐야. 아 나 연승 중인데 원창현 만난다고? 아씨 출정식이가 제대로 한번 해보자. 원창현을 만나냐. 나 12연승 중인데. 어? 손흥민 있다. 야, 원창현도 손흥민 있는데? 야, 이거 막을 수 있을까? 이 선수들을 벤 데이비스가? 헐. 그새 팀 가렸네.
아, 기분 나빠. 기분 나쁘지. 내가 기분 나쁘지. 이 게임으로 라이벌 아니라는 거 보여줄게. 하하. 어? 어? 와, 이거 잘했다, 이거. 이거 잘했다. 아, 볼 돌려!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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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그거 진짜, 씨발. 찌그러져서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이 둘이 좀 잘 맞네. 사실 가레스베일도 좀 공격수로 넣고 싶긴 한데, 아, 원창이 또 만났다. 씨. 아, 원창이 또 만났어. 이번에 대우제비우다. 야, 원창이 또 만났어. 자주 만나네. 세계 1등인데. 야, 그 10판 중에 한 판만 이겨도 내가 이긴 거야. 10판 중에 한 판만 이겨도. 이동국 형이 했어? 아, 대우제비우 보여준다. 어? 와, 씨발! 진짜. 아, 씨발, 진짜. 아, 빡, 씨발, 진짜. 아, 씨. 씨발, 씨. 원창이 이길 수 있냐고? 아, 당연하지. 원창은 다 이기지. 어? 지면 삭발? 단가 좀 맞는 거 좀 해라, 새끼야. 단가 맞는 걸 좀 해야지, 씨. 내일 모레 장가 가야 될 사람한테 새끼야 삭발은 지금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이 새끼가 이거 아주 내일 모레 장가 가야 되는데 이 새끼가 이거 안 해, 안 해! 삭발 안 해. 안 할 거야. 안 해, 안 해! 씨발, 원창이 무서워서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참을 거야. 삭발하기 싫어서. 네, 네, 원창현 아저씨, 네. 네, 합시다. 하자고. 맞다, 뜨자고, 뜨자고. 니가 해야지, 새끼야. 싸가지 없는 새끼야. 이 싸움새 새끼야. 니가 해야지. 어디 형 보고 새끼야. 그거 하라 그래, 마. 니가 초대, 니가. 싸가지 없는 새끼 저거.
저 다시 초대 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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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김판수 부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네가 할 거야.
형님 정말로 형님이 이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형님 파이팅 하십시오 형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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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수, 판수, 판수 고맙다. 잠깐만, 잠깐만. 네일 아트는 원창현의 것. 가자, 가자. 네. 아, 근데 이동 무섭긴 해. 야, 오버라, 야, 팀빨이네. 오버라 개놓네. 가자. 아, 까비, 씨발, 손흥민 때릴걸, 그냥. 원창이 수비를 하도 잘하니까 생각을 많이 하게 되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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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저 이호 정신 차려! 아, 야! 아, shit! 뿍! 아, shit! 뿍! 아, 파울. 느려, 느려. 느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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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Yes! 좋아! Oh my son, sensational! 오케이, 좋구요. 하하하하. 오케이. 이게 쏘는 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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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압박 좋아. Nice. 좋아, 좋아. 걸리 수비. 아, 까비, 까비, 까비. 가자, 가자. 입이 바싹바싹 마를 거야.
GS! 호나! 좋구요. 하하하하. 하하하. 오케이, 좋아요. 이게 바로 해리케인이다. 좋다. 가자. 3대0. 아, 주워먹기 하려고 그랬는데. 아, 주워먹기 하려고 그랬는데. 와, 열렸다. 와, 이거 잘했다, 유창이가. 유아, 75, 78번 버텨. 좋았어! 해리 케인스! 좋아요. 호로즈! 오케이. 양골, 한 골, 한 골, 한 골, 한 골, 한 골 줘. 한 골 줘. 아하하하하하! 1300개 짜스! 오케이. 내가 풍이 걸리면 내가 뭐가 타이틀이 걸리면 달라진다고 했죠, 여러분들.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제가 이거 달라진다 했죠. 제가 이거 유튜브에 박제를 그냥 살포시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로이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또 로이가 100개 고마워.
야무전의 호영.
오늘 좀 이제 다큐를 좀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저기요, 프로게이머님. 어떻게 되신 거죠? <laughs> 어떻게 되신 거죠?